걔를 2,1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포물선과 y는 2x가 만나는 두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일단 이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인 거 확실하죠. 아래로 볼록인 거 확실합니다. 자, 그럼 여기 꼭지점이 있을 테고 얘를 2,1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라는 얘기는 그림으로 제가 표현해 보면, 물론 2,1이 이쪽에 있는지 이쪽에 있는지 이쪽에 있는지 몰라. 그냥 여러분들 보기 쉽게 그림을 제가 그린 거고, 그럼 여기 있는 꼭지점은 1로 가겠죠. 맞습니까? 1로 가고 모든 점들이 이렇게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게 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거라고 했죠. 맞습니까? 여기까지는 돼요. 그러면 원래 포물선이 지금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럼 얘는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되죠. 즉, 이 그림상 이 점이 2분의 a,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근데 얘를 대칭 이동을 했으면 일단 꼭지점이 1로 갈 겁니다. 그 꼭지점의 x좌표, y좌표를 모르니까 제가 편의상 x, y라고 할게요. 그럼 어떤 관계식이 성립을 해야 되냐면 얘랑 얘랑 중점이 뭐가 돼야 될까? 이 그림에서 2,1이 돼야겠죠. 그러니까 원은 중심을 관찰하는 것이고 포물선은 꼭지점을 관찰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관계식으로 작성해 볼게요. 얘랑 얘랑 정 가운데 2,1이 있으면 돼. 그럼 이거 둘이 더하고 나누기 2 한 거. 이게 x좌표인데 2가 나와야 되겠고 y좌표 더하고 나누기 2 한 게 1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조금 빨리 정리하면 x는 4-2분의 a가 되겠고 y는 2 플러스 4분의 a제곱이 되겠지. 맞습니까? 이게 새로운 꼭지점이죠. 새로운 꼭지점이고 원과 조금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얘는 2차 계수가 1이었죠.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는 얼마가 될까요, 그럼? 상식적인 수준에서 마이너스 1이 되지 않겠니? 위아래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저 점에 관하여 대칭 이동한 포물선 한번 적어보면 y는 꼭지점 x-x좌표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써져? 이거 콤마 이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야 꼭지점이 4-2분의 a, 2 플러스 4분의 a제곱이 나올 거야. 여기까지 돼. 그 다음에 2차항의 계수는 음수 취하셔야 되고. 맞죠? 그 다음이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항상 이쁘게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얘랑 2x랑 교점을 찾겠대요. 자, 그러면 어떤 요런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는데 2x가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교점이 이렇게 둘이 나오겠지. 둘이 원점 대칭이 되려면 x축, y축이 이렇게 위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이런 형태로 돼야 되잖아. 이건 예시로 그림을 그려드린 거야. 이런 형태로 되려면 교점의 x좌표를 구해봤을 때 알파랑 베타를 더하면 뭐가 나올까요? 원점 대칭이니까 0이 나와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두 교점의 x좌표를 봤을 때 두 점이 원점 대칭이니까 이 거리 이 거리도 같을 거야. 그러면 얘랑 얘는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반대니까 더하면 0이겠지. 그러니까 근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대칭 이동을 한 2차 함수고 얘랑 2x랑 연립을 할 거잖아. 만나는 점 찾으려며. 근데 만나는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0 나오면 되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걸 쫙 넘겨서 한쪽으로 정리해 볼게. 이거 통째로 넘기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머리를 좀 써봅시다. 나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0이라는 걸 알고 있지, 지금. 근데 두 근의 합을 이용하려면 근과 계수에서 뭐랑 뭐만 연관이 돼 있니? 2차항 계수랑 1차항 계수만 알면 되죠. 상수항은 이 문제를 풀어내는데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통째로 제가 하나의 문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 빼기 이거의 제곱을 곱셈 공식으로 전개할게. 그럼 앞에 거 제곱 빼기 2 곱하기 둘의 곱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나머지는 그대로. 인데 저는 칠판에 이렇게 쓰지만 사실 이렇게 다 쓸 필요가 없어요. 나는 뭐만 보면 되냐? 얘만 보면 돼. 얘랑 얘만 보면 되지. 나머지는 다 상수항이잖아. 쓸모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 그냥 전개합시다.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8이고요. 헷갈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a죠. 그 다음에 얘는 2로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얼레벌레는 0. 근데 두 근의 합이 0이 나와야 되니까 이게 뭐 나와야 돼? 0 나오면 되죠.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게 0 나와야 되니까. 자, a는 얼마 나옵니까? 그럼 6 나오죠? 6, 4번. 자, 됐어요.